일단 맨발에 착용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양말을 좀 벗어볼게요. 양말을 이렇게 벗고, 네. 양말 다시 신을 거기 때문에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이 있는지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일단 발이 너무 젖어 있는 상태면은 착용하기가 어려우니까 발이 어느 정도 건조가 돼 있다고 보셔야 되고, 길이는 발목에서 한 요 정도 올라옵니다. 그래서 일단 종아리까지 젖혀보고요. 이렇게 이 씨이피라고 로고가 있는 이 부분 있죠? 이 부분이 정면입니다. 가운데. 그래서 정면으로 이렇게 넣어서 뭐 뒤집어서 착용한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, 그냥 좀 세게 잡아서 당기면, 자, 이렇게 당겨서 착용하시면 이 앞부분이 이렇게 돼 있죠? 그리고 발가락만 이렇게 남습니다. 네. 사이즈가 너무 크거나 작으면 이 밴드가 너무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럼 좀 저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게 여기서부터 컴프레션이 쭉 돼서 올라올 수 있게 하고 있고요. 뒤꿈치가 굉장히 갑자기 가벼워졌어요. 이 보시면 뒤꿈치 부분, 이 부분이 스타킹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통기성이 좋아서 가벼운 느낌이 들고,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 아킬레스를 눌러주는 부분이 뭐 마이너하지만 굉장히 강하진 않지만 요, 요 부분을 잡아주고 복사뼈 부분 압박이 좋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발등 부분을 이렇게 요렇게 잡아봐야 될 텐데 이렇게 요렇게 당겨주는, 그러니까 이 족저 슬리브의 역할은 여기를 이렇게 당겨주고 여기를 이렇게 당겨주는 두 가지의 기능성을 니트로 구현했다. 근데 그 부분이 굉장히 부드럽고 이질감이 없다 라는 점이 이 제품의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. 이런 제품은 뭐 사실 보지도 못했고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장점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쪽 착용했고요. 반대쪽도, 반대쪽 이제 손톱이 좀 기신 분들은 좀 뜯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실 것 같은데 제가 해볼게요. 네. 뭐 이렇게 당겨서 손톱을 넣어도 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막 잡으셔도 되고요. 대신 로고 이렇게 잡으셔서 뭐 안정적으로 신고 싶으시면 이렇게 살짝 접어가지고 신으셔도 됩니다. 근데 더 힘들어요. 그래서 그냥 이 상태에서 신고 쭉 당기고 뒤꿈치가 딱 맞았다 라고 하면 어 됐네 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착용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착용하고 이제 걸어 볼 수가 있는데 한번 걸어 볼게요. 이렇게 걸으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그냥 대고 있을 때는 잘 모릅니다. 어, 발목 압박이 좀 있네 하지만 이렇게 탁 들었을 때 탕 튕겨주는 느낌을 받아요. 아치 부분을 살짝 밀어준다. 그래서 이렇게 발을 들었을 때 오히려 압박감이 더 강해지는, 네, 또 당겨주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 보호대는 발, 가만히 서 있을 때보다는 움직이거나 달릴 때 발을 더 가볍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. 그러니까 서서 있을 때나 가만히 앉아서 있을 때는 이 보호대가 엄청 좋다고 느껴지진 않지만 움직임을 가져갈 때는 굉장히 좋다고 느낍니다. 그래서 여기서 양말을 한번 신어볼게요. 양말은 좀 큰 제품 혹은 얇은 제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 부분이 이제 씹힐 수 있잖아요. 보시면 이게 이렇게 접힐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양말 신으실 때는 그 부분을 좀 주의하셔가지고 여기에서 예, 발끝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신으실 수가 있고, 이 상태에서 신발을 가져와서 뭐 평범한 신발들이죠. 운동화를 이제 신어주시면 네, 약간 이전보다는 피팅이 좀 탄탄한 것 같으면서 어, 확실히 아치를 당겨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평평한 신발이지만 조금 더 딱 올렸을 때 튕겨지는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벗어볼게요. 벗는 것은 사실 탈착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벗으시고, 네, 방금 벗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굉장히 가볍죠. 가볍고 쉽게 이루어지는데 그 이유가 이 안이 굉장히 매끈매끈합니다. 그래서 뭐 땀을 엄청 많이 잘 흡수한다든지 혹은 이 안이 좀 내구성이 떨어져서 보풀이 생긴다든지 하는 그런 문제는 거의 없고요. 스타킹? 굉장히 얇고 매끄러운 스타킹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신고 벗는 데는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또 신어보면 네, 그, 금방입니다. 그냥 양말 신듯이 네, 그렇게 싹 신어주면 굉장히 쉽게 신고, 그리고 한 손으로도 이렇게 쉽게 벗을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쉬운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아까 신었을 때 보여드린 부분이 이 바닥 부분, 이 넓은 부분들이 발바닥을 잡아주는 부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좀 장점을 느끼신다면 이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